열왕기상 이 장 일 절, 왕상 열왕기상 이 장 일 절 오백십일 페이지 일 절로 사 절까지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일 절로 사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여호와께서 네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만일 내 자손들이 그들의 길을 삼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진실이 내 앞에서 행하면 이스라엘 왕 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신 말씀을 확실히 이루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교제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또 가정행사 때문에 못 오신 분도 있지만 또 귀한 가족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신앙도 성장해 가야 됩니다. 우리가 처음 뭐 저처럼 모태신앙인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자라면서 어느 시기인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을 믿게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아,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는 거죠. 구주로 영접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 육 개월 지나면 학습이라는 것을 받습니다. 그리고 약 일 년 정도 신앙생활하면은 본인 의지에 따라서 어, 세례를 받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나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흔히 어, 성찬 예식을 할 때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 세례식까지 같이 합니다만은 물로 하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물 세례를 합니다. 침례교회는 왜 침례교회냐? 저도 침례교회 목사님과 협조를 좀 부탁을 해서 함께 보령 바닷가에 가서 세례를 행했습니다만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분들은요, 물속까지 푹 들어가야 돼요. 완전히 침례, 완전히 물속까지 푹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잘 안 합니다. 다른 교단에서는 그냥 약식으로 성수를 떠다가 그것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니면 한 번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렇게 세례를 주거든요. 근데 침례교회는 물속까지 확 들어가더라고요. 의미는 있는데 그 주변 분위기가 썰렁하고요. 사람들이 구경 오고요. 뭐라고 막 손가락질도 하고요. 분위기는 별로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물세례를 받지요. 그럼 신앙이 성장하면서 어떤 세례까지 받아야 되느냐? 성령 세례까지 받아야 돼요. 불세례까지 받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아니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순간까지 신앙은 성장해 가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는요, 말 그대로 갓난아이예요. 이제 막 태어난 아이, 아이예요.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이제 신앙적으로 막 깨어난 아이, 태어난 아이다라고 하는 거죠. 아이가 저렇게 태어나서 자라나야 되잖아요. 일 년 일 년 다르게 계속해서 자라나지요. 성장해 가야 됩니다. 그냥 멈춰 있으면 안 돼요. 어린아이와 같았던, 갓난아이와 같았던 우리의 신앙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장부가 되는 신앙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대장부가 되는 신앙까지. 물론 신앙 안에서도 육신의 지배를 어느 정도 받기 때문에 신앙도 죄송하지만 노령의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은요, 노령의 시기가 있다는 것 자체부터 우리는 인정하지 말아야 돼요. 인정하는 순간 여러분들의 신앙이 좀 미지근해집니다. 그런데 나는 나이 먹어도 늘 주님 앞에 대한 모습은 변하지 않을 거야 작정하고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 건강 주시고요, 더 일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예수 믿어서 학습받고 세례받기를 바라시고 물세례뿐만 아니라 성령 세례까지 성장해 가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대장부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유언하는 장면입니다. 유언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너는 대장부가 되라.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이 다 뭔가 존중이 되어져야 되고 받아들여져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안 그래요. 늘 잔소리로만 여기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기 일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암만 그러한 자녀라고 할지라도요, 부모님의 유언은 가슴 속에 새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본문의 배경으로 바라보면 다윗은 칠십 세이고 솔로몬은 열네 살입니다. 칠십 대의 할아버지가 된 아버지가 이제는 자기 자식 솔로몬 열네 살에게 명령한다 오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언한다 얘기하지 않아요. 명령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힘써 대장부가 되라. 솔로몬의 마음속에 확 와 닿았을까요? 안 닿았을까요? 뭔 소리셔? 아유 맨날 잔소리야 라고 흘려보냈을까요? 가슴 깊이 새겼을까요? 우리 아버지가 죽기 전에 나한테 명령하신, 나한테 유언하신 내용이 뭐냐? 나보러 힘써 대장부가 되라. 돌아가실 때도 그 말들이 기억났을 거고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솔로몬의 마음속에는 우리 아버지가 나보러 대장부가 되라. 대장부가, 나는 대장부가 돼야 돼. 늘 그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솔로몬은 대장부 인생을 살았어요. 대장부다운 모습으로 그 인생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대장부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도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늘 예수님이 처음 받아들였어? 어, 신앙적으로 이제 태어났구나. 갓난아이구나. 그럼 너희들이 자라길 바래. 자라는데 어디까지 자라는? 대장부가 될 정도로 자라야지. 믿음의 대장부가 돼야지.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신앙의 대장부일까요? 여러분들 신앙의 대장부가 되기 위해선 어떤 마음의 자세가 필요할까요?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대장부적인 신앙은요, 생각부터 달라요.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대장부여야 됩니다. 생각 자체가 그 사람이 대장부인지 아닌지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큰 생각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키가 크다고 대장부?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대장부로 따지면 저는 그렇게 큰 대장부는 아닌 것 같아요. 키가 그렇게 크질 않거든요. 육십 명, 칠십 명 중에 맨날 단짜리 번호 아니면 두 번째 자리 십 단위, 단위밖에 안, 안, 왔다 갔다 안 했거든요. 그럼 키로 보면 저는 대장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에 저처럼 키가 작으셔서 나도 그럼 대장부 아니네? 키가 크다고 대장부냐? 아니라는 거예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야 대장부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힘이 세야 대장부냐? 아니라는 거죠. 돈이 많아야 대장부냐? 그것도 아닙니다.
뭔가 권력을 가져서 다른 사람에게 이래라 저래라 과감하게 명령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대장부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장부는요, 생각 자체가 다른 사람, 그 대장부예요. 여러분 생각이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믿기 전에 생각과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생각이 달라져야 돼요. 세례 받기 전에 생각과 세례 받은 다음에 생각이 달라져야 되고요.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기 전에 생각과 성찬 예식에 참여하고 내가 주님께로 좀 더 가까이 갑니다 라고 고백하고 다짐했던 이후부터의 생각이 달라지셔야 돼요. 생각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요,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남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상을 추월해서, 초월해서 다른 생각을 하는 거, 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때로는요, 다른 사람이 생각한 것, 나는 생각 안 하는 것도 큰 생각이에요. 오늘 오후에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만은 세상에 유혹이 많단 말이에요. 유혹을 받아서 아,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유혹입니다. 죄입니다. 죄의 생각, 유혹의 생각을 가지고 나 그렇게 살래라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생각 가지고, 가지지 말아야 돼요. 배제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크다는 말, 생각이 크다라고 하는 말은요, 남이 하더라도 나는 더 규모 있게 하는 것, 그게 큰 생각이에요. 나는 요만큼 하는데 나도 그럼 요만큼 해야지, 작은 생각이에요. 우리가 흔히 애경사는 품앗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저 사람 나한테 오만 원 내 뭐 할 때, 뭐 행사 있을 때 오만 원 했지? 나도 그냥 오만 원만 해. 근데 형편이 다르고 큰 마음을 가지고, 아, 저 사람이 너무 요즘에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서 너무 안타까워, 불쌍해 라고 하면 그 사람이 나한테 오만 원 했어도요, 나는 힘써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큰 생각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인 여러분들, 저희 가정뿐만 아니라 몇 성도님들 가정들, 개인들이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물론 어떤 교회는 일천 번제 드리는 교인들이 있는 교회도 있고 저게 뭐야 라고 하는 교인들도 있습니다. 또 일천 번제 드리는 그런 상황 가운데도 말들이 많아요. 솔로몬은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성경의 최초이고 마지막입니다. 성경에 일천 번제를 드린 왕들, 성경에 일천 번제를 드린 신앙의 위인들 없어요. 솔로몬만 유일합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일천 번제, 솔로몬이 드린 건, 우리는 보통 일천 번제 그러면 제가 교육을 하거나 저도 드릴 때 하루에 여러분들이 정한 액수를 가지고 헌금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자면 하루에 천 원씩 예정을 하고 일천 번제를 드린다. 그러면 매일매일 주님 전에 헌금 드릴 수 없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든 한 달에 한 번 해서 한 달에 한 번이라면 삼만 원 내지는 삼십만 원, 아, 삼십일만 원. 날짜에 따라 달라지죠. 그걸 드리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이걸 또 지적을 해요. 솔로몬이 천일 동안 드린 건 아니다. 일천 번제라고 해서. 하루에 드렸든지 며칠 만에 드린 거다. 근데 왜 하루하루 드려야 되냐? 여러분, 한 번에 내가 돈이 있어서 일천 번째 드리면 백만, 천 원씩 드리면 백만 원이거든요. 이 년 반이 좀 더 지나가요. 하루하루 따지면요. 생각해 보세요. 한 번에 내가 돈이 있어서 백만 원을 다 주님 앞에 일천 번째 드립니다. 드린 것과 천일 동안, 이 년 한 칠, 팔 개월 동안, 한 이 년 한 십 개월 동안 주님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늘 기도하면서 드리는 것과 하나님 어떤 생각을 더 깊이 여기실까요? 여러분, 솔로몬은요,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했어요. 남들이 드리지 않는 일천번제를 드렸어요. 그렇습니다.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큰 생각은요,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하는 게 큰 생각이에요. 남들이 하더라도 그것보다 더 크게 생각하는 것, 그게 큰 생각이에요. 하나님 이러한 사람을 좋아하세요. 이런 사람들을 축복하세요. 이런 사람들이 대장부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크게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팔십일 편에 보면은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말은 크게 기도하라, 목소리 높여 기도하라 라고 하는 의미도 있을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말은요, 생각을 크게 가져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크게 가질 수 있는 대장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어떤 사람이 대장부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이냐?
아멘.
생각이 큰 만큼 행동도 크셔야 돼요. 생각은 크게 갖는데 행동은 찔끔이다, 작게다 아니에요. 생각한 대로 행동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생각한 큰 생각대로 행동도 화끈하게 하는 거예요. 크게 하는 거예요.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사 년 되는 해, 사 년 되는 해부터 자기 아버지의 희망대로 성전을 짓기를 시작을 합니다. 성전을 짓기 시작을 하는데 칠 년 육 개월 걸렸어요. 오래 걸렸다고 볼 수 있지만 오래 걸린 거 아니에요. 다른 성전들에 비하면 짧은 시간 안에 끝났습니다. 절대 규모가 작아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근데 아무튼 사 년 육 개월, 아, 칠 년 육 개월 만에 성전이 마무리됐단 말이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 규모가 작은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그 성전을 짓는데 다른 보통 왕들이나 어떤 건물을 지을 때 경우에 따라서는 그 성전에 비례한다면 수십 년 걸리는 경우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칠 년 육 개월 걸렸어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기 위한 행동을 과감하고 구체적으로 크게 행동으로 옮겼기 때문에 그래요. 열왕기상 오 장에 보면은 바로 이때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특별히 성전을 짓는 일꾼들의 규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에 보면요. 십오 절 이후부터 보셔야 돼요. 동원된 일꾼이 많았어요. 일꾼이 칠만 명, 돌 뜨는 이 사람이 팔만 명, 감독이 삼만, 아, 삼천삼백 명, 모두 십오만 삼천 명입니다. 그 성전을 짓는데 동원된 인원이 십오만 삼천 명, 그 인원들이 칠 년 육 개월 동안 성전을 지은 거예요. 아마 요즘 어, 막노동 하시는 분들 인건비 십만 원은 아닐 거예요. 더 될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십만 원으로 따지면요. 하루 일당을 십만 원으로 따지면 한 명당 십오억 원이 투자되고 칠 년 반을 지었으니까 지금의 돈으로 보면 약 이백조 원입니다. 이백조 원. 지금으로도 엄청난 액수입니다. 물론 우리 흔히 얘기하죠. 왕이니까, 오늘날 얘기하면 대통령이니까, 명령이 다 법인 그런 대통령이 한 거니까 돈이 그만큼 있었겠지. 돈 없는 사람이 조그만 집을 줘도 그건 힘들지만 그 정도 규모의 성전을 짓는데 왕이니까 솔로몬이니까 가능했지. 아니요. 행동이 컸기 때문에 그래요. 구체적인 확실한 행동력을 가지고 실행에 옮겼기 때문에 그래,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 보세요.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을 숫자만 줄인 거예요. 숫자만 줄이고 성전을 건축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칠 년 육 개월? 아니요. 십 년, 이십 년 더 갔을 거예요. 그러다가 사람의 마음이 어때요? 아이고, 진도도 안 나가고 백성들의 반응도 안 좋고, 야 이거 포기해. 관둬버려. 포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생각한 것처럼 그는 크게 행동으로 옮겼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대장부적인 모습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 크게 생각하시고요. 과감하게 행동을 옮기세요. 그럼 하나님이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생각 자체도 작을 뿐만 아니라 행동 자체도 작다. 아니 생각은 컸는데 행동 자체가 찔끔찔끔 조금 조금 아까워서 그렇게 행동한다. 하나님 역사하시지 않아요. 생각한 크기만큼 행동력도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가져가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구어내는 대장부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에 그러면 대장부는 어떤 사람이 대장부냐? 마음이 커야 돼요. 생각이 커야 되고 행동력이 커야 되고 마음이 커야 됩니다. 자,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솔로몬이 생각을 크게 가졌어요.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렇게 일천번제를 드리면서 그 생각 자체를 크게 가졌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리라 아버지 때부터 이어진 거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자기 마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성전을 올려드리리라. 나는 너무 상하 궁전에 좋은 성, 궁궐에 있지만 우리 하나님의 언약궤는 너무 초라한 곳에 있다. 우리 하나님도 좀 거룩하고 좋은 곳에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귀한 생각을 가졌어요. 큰 생각을 가졌어요. 그리고 크게 행동함으로 실천에 옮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그에게 큰 마음을 주십니다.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아멘.
지혜, 보통 솔로몬 우리가 이야기하면 지혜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를 주셨다. 하나님이 큰 생각을 가지고 큰 행동을 하니까 하나님이 지혜까지 주셨다. 우리는 또 그 뒤에 넓은 마음에 대한 생각을 별로 안 해봤었어요. 솔로몬이 넓은 마음의 소유자이다. 그렇게는 보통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지혜의 왕이다 보통 이야기하죠. 하나님 지혜도 주셨고요. 큰 마음도 주셨어요. 여러분, 대장부는요, 지혜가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큰 마음을 가져야 돼요. 다른 사람처럼 여러분 작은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옹졸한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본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그 사람은 그랬을지라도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는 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덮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 큰 마음으로 덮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러한 사람이 바로 대장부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큰 마음을 가지고 정치하니까 어떻게 돼요? 나라가 평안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의 모든 정치력과 정치적인 모든 권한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나라에게도 소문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찾아와요. 그 발 앞에 복종을 해요. 굴복, 굴복을 하고 어? 자기들이 세를 바치겠다까지 얘기합니다. 우리를 잘 돌봐달라는 거지요.
그 정도 아량을 가지고 그 정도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함께 교류해도 되겠다, 무역해도 되겠다, 서로 왕래해도 되겠다. 많은 나라들이 화친을 맺어옵니다. 그러니까요, 솔로몬 왕 때 그 어떤 왕 때보다 평화로웠고요. 하나님이 또 열매까지 축복하여 주셔서 그 어느 왕 때보다 부강한 나라가 됩니다.
아멘.
하나님 그렇게 지혜를 주시고 큰 마음을 주시니까 나라도 잘 돼버려요. 나라가 평안해요. 나라가 부강하게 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조그마한 이스라엘 땅에서 더 많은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더 많은 땅들과 교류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대장부의 신앙을 가지니까 하나님이 대장부적인 큰 열매까지 허락해 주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으로 살아갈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요, 하나님이 대장부 의식을 주시는 거예요. 대장부적인 생각, 대장부적인 행동, 대장부적인 넓은 마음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거 내가 쌓으려고 하면은요, 한계가 있어요. 아, 나도 생각을 좀 크게 가져야지. 아, 나도 좀 과감하게 행동해야지. 아, 나도 큰 마음을 가져야지. 내가 의지적으로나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뭔가 세상에서 다른 종교처럼 어떤 고행이라든가 다른 자기를 쌓는 훈련을 통해서 얻어진 것들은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솔로몬은요, 자기가 갖고 싶어서 큰 생각을 갖고, 자기가 갖고 싶어서 큰 행동력을 가지고 있고, 자기가 갖고 싶어서 큰 마음을 가진 것이냐? 아니에요. 그걸 주신 주체는 하나님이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큰 생각을 주셨고요. 하나님이 큰 마음을 주셨고요. 하나님이 큰 마음, 넓은 마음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는 대장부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명령 유언하셨습니다. 오늘 성찬 예식을 거행하면서 참여하면서 여러분들 어떤 결단을 하셨습니까? 나름대로 결단하신 것 가지고 기도하고 그 결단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혹 여러분들 중에 나는 아무 결단도 없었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들랑 여기 있는 주의 종이 권면합니다. 여러분 힘써 대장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세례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모습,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큰 생각 가지고 큰 행동력 가지고 큰 마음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대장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